네. 안녕하십니까. 코토 경기 북부 총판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 음, 지금 이 차량은 싼타페 디엠이죠. 디엠. 디엠 차량이 지금 사실 굉장히 많이 팔린 차, 백만 대 이상으로 팔린 차량으로 알고 있었는데, 차종이 이제 티엠 싼타페로 바뀌면서 코토에서 이 제품을 이제 단종을 시켰어요. 단종을 시켰는데 그 이후에도 지금 꾸준히, 꾸준히 이제 유저분들이 찾아요. 그래서 지금 물량이 마지막 물량이에요. 코토 일체형 루프박스 싼타페 디엠, 화이트하고 블랙 두 가지만 나오는데 오히려 블랙 차량이 이 컬러하고 조금 더 가깝죠. 어찌됐든 어, 한정으로 지금 마지막 물량입니다. 그래서 전국에 사실 가지고 있는 데들은 없고요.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보통 우리가 이제 일체형 루프박스를 장착을 할 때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으면 장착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대부분 차량들이 그래요. 듀얼 썬루프는 또 많이 되고. 그런데 디엠 싼타페는 지금 이게 파노라마 썬루프인데 코토 제품은 장착이 가능합니다. 장착. 네, 지금 싼타페 다 올리고 안에 나비노트 해서 지금 가로바하고 조이고 있는데, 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용량은 육백오십 리터고요. 장착했을 때 차에서 높이는 이 미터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좀 마트 중에서도 좀 저상으로 되어 있는 마트, 이 미터 마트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지금은 조수석 쪽 문이 열려 있는 상태예요. 완전히 완전 블랙 컬러가 아니다 보니까 지금 이 차하고는 어느 정도 매칭이 되네요. 네, 닫는 방식은 뭐 다들 아시지만, 예. 그리고 한쪽 문을 닫은 상태에서, 닫은 상태에서 반대쪽 문을 열어야 돼요. 동시에 열면 안 됩니다. 양문 개폐식인데 한쪽 문 열고 일 보시고 그다음에 다시 닫고 잠그고 반대편 오픈, 그런 방식이에요.
네, 커버 이거 씌우는 거.
자, 지금 모든 장착을 다 마쳤습니다. 이제 장착을 마치고 한번 전체적인 외관 모습을 한번 볼게요. 자, 요런, 예, 요런 식으로 됐어요.
어, 한수야, 어, 내려오시라 해서 설명 한번 드리지 뭐. 자, 지금까지 아, 싼타페DM, 싼타페DM 지금은 단종된 차량입니다. 여기에 코토 일체형 루프박스, 일체형 루프박스를 역시 단종된 물건인데 지금 이제 마지막 물량 한정으로 생산해낸 물건 마지막 물량입니다. 요거 지금 장착하고, 어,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토캠프스포츠였습니다.